잘한다. 빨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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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는 세부로 갑니다.
세부로 갑니다.
세부로 갑니다. 세부로 갑니다. 현재 시간 9월 7일.
김병장은 경상도로 갔고 깍비는 전라도로 갔고 우리는 세부로 간다.
나는 전국.
이거 다 구란데 말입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전국구의 평경장.
병장장은 오른손이 잘려 죽었고, 내가 괜한 말을 했군.
너 구령자야?
오른손을 잘렸다는 걸 어떻게 알았지? 아니, 그건 당연히 오른손. 왜 지겠어? 왜 지겠어? 치지 마.
<laughs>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왜 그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는 걸까요?
박계영 바보. 박계영 바보. 박계영 바보. 바보 똥개.
저 새끼 이렇게 영상 지워버렸네.
박계영 바보.
스티븐 제라드 그라운드에 들어간 지 35초 만에 35초 만에 제라드 선수가
벤치가 식기 전에 돌아온다. <laughs> 스티브 제라드.
야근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는 대한민국 야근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나 저기 들어갈 수도 있어. <laughs> 오. 우리 비행기 처음 타보는 차 가지고.
돌아가야 돼.
야, 랜딩한다. 으, 아프다. 안돼, 아프다. 우와. 미안하다 내가.
이 뭔 개소리야!
세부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아모리타입니까? 방이 굉장히 구리던데요.
동물 평화입니다.
뭐라고?
<laughs>
내래 북에 내래 동원 내래 북에서 내려왔디? 내도 함경도에서 내려왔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함경도 막 자신 있나?
앞에 사람 좀 봐.
간척대
개고민이요. 퍼킹 코리안 됐다고 방금. <laughs>
호텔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기 땀난다. 와, 흐르는데 땀이.
어따 땀 봐라. 그냥 막 줄줄줄줄 그냥 육수다 육수. 이제 씨 고춧가루 타고 뭐라.
이게 몰라 지금 8월 얼마나 떴단 거야?
이게 이렇다는데 조금 덥다, 덥다, 많이 덥다, 존나 덥다라고. <laughs> 네 가지 날씨가 있다더라고.
<laughs>
이 정도는
국산 차가 많이 다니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일본 차도 많네. 가자.
매우 덥다 지금 덥고. 근데 여기도 사계절이 있다는데.
그러면 기온 차이가 있겠지. 그래 눈 안 올 거 아니야.
겨울은 너무 안 내려가는 거야.
아니죠. 그래도 낮으면 아 이제 새벽에 23도까지 내려가는데.
이게 습하니까.
카지노 엠바 아르마다 같이 가. 12층 호텔.
와우! 아, 여기 있네.
어우, 지금 눈앞에 온 이상원 씨는 올해 지금 28살, 내년에는 곧 계란 한 판 되는,
오, 뭐야 이거? 예, 이상현입니다.
얼마 전에 대학을 졸업한,
서른마다짤, 서른마다짤.
곧 취직을 하고 싶은 그런 거기 네 자리다 이제. <laughs> 야 잠깐 어디가 이 새끼. <laughs> 야,
근데 not bad해. Not bad 한 수준밖에 안 돼.
아 베드가 아니란 소리구나.
그렇죠? No bad입니다.
<laughs> 와, 야 근데 하늘 되게 맑다 오늘.
이튿날의 아침. 성에 너 눈썹 어디 갔냐? <laughs> 눈썹이 놔두고 온 거 아이가? <laughs> 공항에 눈썹 잃어버린 거 아니야? 여기 나오면 이렇게 찍을까? 워터프론트 호텔. 그래서 오늘은 보홀로 갑시다. 보홀로 갑시다. It's good day. 야, 화면 입구 앞에 저 들고 어째 가겠네. Real world, real life. Yeah, baby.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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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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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oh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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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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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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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tokari no potato rika ni maro manika no tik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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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yo plano pu la pano no tu ma banana la kamo pitala mo banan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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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potato banana tokari no potato rika ni maro manika no tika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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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ana.
여기 몰인가?
아니겠지?
맞는 것 같은데? 초콜릿 힐 아니야 이거?
뭐라고?
아우 개춥다 진짜 지금.
춥나?
어허. 아우.
깡패가 따로 없구만. 어.
아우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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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보홀에 다 왔습니다. 장장 2시간에 2시간의 시간을 걸쳐가지고 보홀에 도착했습니다.
중계하지 마세요.
자, 이제 뭐 여기서 한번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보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시가 있다던데 상원씨가 예약했던 택시를 타고 호텔로 가겠습니다. 서울 점심 뭐 먹음?
아우 얼어 뒤지겠네.
아, 햄버거를 먹을지
햄버거 각 아니냐?
안 그러면은 뭐
햄버거 말고 뭐 없잖아. 있나? 그때 이태리 음식?
이태리 음식 있다.
햄버거 피자 주나?
이태리식이다, 이태리식. 어?
피자 주나?
피자도 있다. 근데 뭐 우리가 흔히 먹는 피자 맛이랑 똑같다는데?
세부랑 완전 느낌이 다르네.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거 완전히 그냥 우리가 생각하던 휴양지야.
어, 어. 세부는 도시고.
지기네.
동영상이지 또.
어. 갑시다. 우리 택시 잡으러 갑시다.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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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시. 보홀.
뭐야? 야, 장난 아니다.
팔에도 바를걸 선크림. 더 있네. 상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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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원이. 여기.
아, 예.
아. Hello.
로드패스를
도요타다.
도요타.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는 도요타. 우리 현대차는 없다. Thank you.
삐삐.
택시비 이거 해서만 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아시지요.
Thank you, sir. 아야, 나 밝혔어.
웬만해서는 우리가 멀리 갈 거 아니면 저 타는 게 낫나?
すごい하구만.
뭐 여기가 훨씬 관광지 같다.
그러니까 뭔가 좀 머리 상상 속에 떠돌던 그러한 동남아.
아까 이제 부산 아파트 단지가 아닌 여기는 이제 해운대 가까운 그런 느낌.
아, 약간 송도 느낌, 송도.
야, 세부는 해운 부산도 아니었다 이거.
송도?
무슨 재송동도 못한 동네.
아, 그랬나?
아우, 이쁘다. 허름한 건물도 이쁘다.
진짜 그거 같다. 필리핀 온 것 같네.
이것도 일본 차 아니야, 스즈키?
어, 저것도 일본 거다.
와, 중앙선인데.
아는 사람인가 보네.
나 욕할란 줄 알았다. 와, 자신. 와, 집에서 싸이다 싸.